오늘도 한 끼만. 오늘도 한 끼만.
5월 8일 저녁 11시가 돼버렸네요. 배달 좀 늦게 왔어요. 저희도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는 바람에 많이 늦었나봐요. 오늘 이제 항상 이제 많이 시켜 먹던 야식집에서 처음으로 닭볶음탕 시켰고요. 이 정도 비주얼에 17,000원이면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감자 되게 많이 들었다. 그리고 옆에는 당연히 반찬 5종, 이 야식집만의 반찬 5종. 여기 달랑무, 총각무, 여기 김치가 맛있어요. 그리고 계란 후라이 2개. 비 때문에 잘 안 보이죠? 빛반사돼서. 계란 후라이 2개까지. 저희도 지금 비 와요. 비가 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처음 오신 분들은 오른쪽 다운마크 왼쪽 하단 질차, 추천과 질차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 요새 치킨 가격이 너무 창양이라 1.7도 싸 보이네. 그죠? 치킨에 비하면 싼 거지. 이게 원래 닭볶음탕 감자가 맛있어야 돼요. 감자부터. 감자 잘 익었다. 감자 잘 익었다. 밥이 방금 데펴가지고 닭은 싱거우면 국물하고 같이 떠먹으면 돼. 닭은 일단 하나 잡아가지고 먹어볼게요. 감자 탄수화물은 괜찮아요. 아니에요. 감자도 살쪄요. 국물하고 떠먹어야겠다. 양파랑 닭가슴살 쪽 부위를 숟갈로 으깬 다음에 이렇게 감자도 같이 으깨고, 양파 뜨거울라나? 야, 감자. 아, 나 방금 옷 갈아입었는데. 아, 나 진짜 불과 1시간 됐는데 옷 갈아입은 지. 와.
아씨, 그래도 감자 아까우니까. 국물하고 같이 먹어야 맛있네. 양념이 잘 됐네요, 국물에. 빨리 하면 되죠. 아, 우리 구민회장님 언제 왔어요? 피자도 살 안 찐다고 해주세요. 누가 피자 살 안 찐대? 어떤 사람이에요? 피자가 살 왜 안 쪄? 그리고 계란. 맛만 볼게요. 계란 하나 이렇게 들어가지고 맛만 보겠습니다. 맛있다. 계란을 라면처럼 먹네. 고구마 다이어트, 아니 나 먹방하고 있는데 다이어트 얘기 왜 이렇게 합니까? 결론은 많이 먹으면 찌고 적게 먹으면 빠져요. 그게 진리예요. 감자가 너무 맛있다. 솔직히 닭볶음탕은 나는 고기 손질 뜯어먹기 귀찮아가지고 감자가 최고인데. 감자는 탄수화물 많아요. 많이 안 매워요. 그냥 살짝 매콤한 정도? 밥은 이따가 하나 먹고 비워 먹던 거 할게요. 먹던 거 좀 먹고 따놔야겠다. 뜨거워서. 어우.
계란 후라이 어디가? 하나 먹었는데 하나 또 있어 옆에. 계란 후라이 넣고 비벼 먹으면 되겠다. 반찬 겁나 잘 나오자. 어버이날때 부모님한테 갔다 오셨는가요? 부천은 못 갔고요. 그래서 마크 제이콥 이제 향수 어머니한테 선물해드렸고요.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는 이제 제주도에 계시니까 카네이션 달아드렸습니다. 용돈도 좀 드리고요. 저 인상 안 좋아요. 게임하면 욕해요. 승부욕도 많고요. 이제 게임만 하면 혈액순환이 싹 도면서 생방입니다. 스타 하면서 욕해요. 아, 스타는 내가 못하니까 진짜로. 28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 추천과 주차 5주 전에 다운마크. 추천은 돈이 안 들어요. 공짜니까 한 번씩 꾹꾹꾹. 요즘 어느샌가부터 옷나무 젓가락이, 응? 옷나무 젓가락이 뭐예요? 윤나무 젓가락? 이거 이렇게 딴 다음에 뼈는 버리고 감자 하나 넣고. 와, 감자 진짜 크다. 여기 감자 진짜 많이 줬다. 감자 싼가 요새? 아니, 맛있는 거 많이 줘갖고 좋긴 한데 살탱이 하나. 감자를 으깹니다. 이렇게 으깨가지고. 어? 무. 아, 못 올리겠다. 야, 너무 크잖아 이거. 먹고 먹어야겠다. 김치도 맛있어.
아, 닭볶음탕 괜찮다. 안 매워서 내 입엔 딱인데? 이러고 올려가지고. 자, 한입 줄게요. 아, 해요. 아, 이혜리님 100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1990번째. 잘 있을게요. 고맙습니다. 아, 혜리님, 아. 오! 아, 나 옷, 나 1시간 전에 입었다고. 아. 아니, 안 묻고 바닥으로 떨어지면 안 돼? 왜 옷에 묻어? 아, 김치물은 잘 지지도 않는데? 아, 짜증나. 그래서 먹을 건 먹고, 달랑 아까우니까. 올려가지고. 턱받이 하지. 맛있다. 하나 끝? 안경 좀 올리세요. 좀 기다려요. 손이 더럽잖아요. 신간의 야식이에요. 제주도 신간의 야식. 여기 괜찮아요. 반찬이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그냥 넣고 비비면 많겠지? 살다 바르기도 귀찮고. 이거 닭다리인가 보다. 아, 혜리님 제주도 분이에요? 아, 그래요? 아, 시청 살아요? 그래요? 근처 사네. 아무리 멀어도 나랑 10분 거리에 있네? 라면 먹고 갈래? 죄송합니다. 밥 먹을게요.
아, 유부녀구나. 큰일 날 뻔했어, 자식아. 그러면 안 돼. 자식아, 그러면 안 돼. 당통, 뭐냐, 그 뭐지? 그게 없어졌잖아요, 법이. 그게 없어져도 안 돼. 라면 잡고 유부녀한테 권하지 마. 아, 예, 죄송합니다. 아, 그거 없어졌는데? 아, 간통죄. 간통죄 없어졌는데? 유부녀, 32살. 원래 있잖아요. 요새 보니까 잘생기고 진짜 이쁜 분들은 일찍 결혼하더라고. 이쁘니까 결혼은 아닌데, 써님도 이쁘니까 일찍 결혼한 거 아니었어요? 아니었구나. 난 써님 이쁘니까 일찍 결혼한 줄 알았지. 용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 추천과 추천은 공짜입니다. 한 번씩 꾹꾹꾹. 방에 한 380분, 60분 있는데 추천 돈 안 들어요, 님들아. 시청에 먹거리 많죠. 단지 배달이 안 되지. 아, 6월 25일날 있는 여러 정보는 방송을 절대 안 합니다.
먹는 거 드시고 분식시켰어요. 아, 먹는 거 내가 먹는 거 보고 분식을 시켰다. 아니, 나보고 이걸 먹고 분식을 또 먹어라. 뭐야? 김치 방금 먹었는데? 먹고 내일도 헬스 박살 내러 갑니다. 그죠? 먹으면서 빼야 돼요, 살은. 살은 먹으면서 빼야 돼. 안 그러면 요요 와요. 먹으면서 못 뺀다고? 자, 마지막 남은 계란 후라이랑 작별 인사를 좀 할게요. 밥 먹고 안녕, 우리 헤어질 시간이야. 잘 가렴. 내 입속으로 꺼져버려. 계란 빠이. 아, 별정원님 30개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고맙습니다. 와, 계란 하나 먹으면 30개씩 별풍 나오는 거야? 10개 먹으면 300개네? 그럼 뭐 100개 먹으면 3000개네? 와, 안 돼. 못 먹어. 아니, 계란 먹고 있는 사람한테 병아리 소리를 하면 어떡합니까? 아, 리액션! 아, 죄송해요. 제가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유부녀라는 말을 듣고 리액션을 깜빡했어요. 아까 100개 리액션 해드리겠습니다. 혜리님, 별풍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고맙습니다.
샤랄라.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해드리라 그랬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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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뎅볶음에 햄이 숨어있어! 이건 애초에 햄오뎅 볶음이었던 거야. 야! 오뎅 없는데 이제 마지막에 햄이 하나가 나오면 먹다가 누가 여기다 버린 건가? 야, 햄. 와, 완전. 응? 대창이야? 진짜 너무했다. 오뎅볶음 할 때 햄을 얼마나 안 넣었으면 저번에 불과 일주일도 안 됐어요. 한번 시켜 먹었거든요. 딴 거 메뉴. 그때 햄 없었거든. 완전 웃긴다. 진짜 웃긴다. 저는 먹방할 때 탄산 안 먹어요. 다 먹고 난 뒤에 입가심용으로 한 잔? 근데 그 와중에 햄이 또 맛있다. 어떻게 해야 되냐? 햄이 없네. 나이요? 28입니다. 이거 뭔 부위지? 아, 이거 동그란, 다 알죠? 가운데 조그만 거 하나 있고 이렇게 돌려서 먹는 거. 잘 봐요. 동그란 거. 햇반 하나 먹었어요, 벌써. 열심히 비벼가지고. 맛있지? 그불 맛있어. 이렇게 잡고 가운데 동그란 거 하나 돌려서 먹으면 맛있어. 야, 뭐야, 나 감자 다 먹었어? 아, 감자 진짜 많이 들었는데. 감자 다 먹었네? 국물이 예술이다. 감자 없는 게 좀 그런데 비벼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coughs> 살짝 아, 나 이거 버려야 되냐? 야, 나 오늘 빨래하고 오늘 옷 갈아입은 건데, 야, 이거 지지도 않는데 김치물에. 하, 오늘 왜 이렇게 흘리지? 계란후라이 다 먹었어요.
네, 해가지고 김치 남았지. 오케이. 밥이 없네. 김치 하나 올려서. 별풍으로 턱까지 사라고? 이게 김치물 같은 건 잘 안 빠져. 와, 완전 잘 먹었다. <coughs> 몸매 관리 비결이 1인 1식인가요? 아, 이거 관리한 몸매인가? 아니, 관리한 몸매 아닌데. 아니요, 이거 소자예요. 17,000원짜리. 근데 소자도 양이 많아요. 감자 아까 양 보셨죠? 고기가 아직 남았네. 와, 닭가슴살이다. 저는 배불면 안 먹습니다. 많이 먹어드리는 BJ는 아니에요. 항상 얘기해드리는데 많이 먹는 BJ는 아니에요. 그냥 신제품 소개해드리고 맛집 찾아다니고 맛있게 먹어드리려고 노력하는 BJ지. 몸매 비결이요? 하루 한 끼 먹기? 결혼식장 가서 합의금 얼마? 결혼식장 가서 합의금 왜 내? 신부가 전 여친입니까? 아니, 바람난 전 여친이에요? 가갖고 <clears throat> 한 대 때리고 돈 내고 오게? 레인보우님 어서 오시고요. <clears throat> 반지 뭐예요? 혹시 맞아요. 혹시 그거예요. 뽑기 반지. 아, 우리 구밍 회장님 리아이. 아, 잘 먹었다. 자, 처음 오신 분들 추천과 추천 5초 안에 다운받 한 번씩 꾹꾹꾹. 추천 돈 안 듭니다. 눌러.